인생에서 가장 소득이 높은 시기는 언제일까요? 대부분은 사회적 지위와 경력이 정점에 달한 오십 대라고 답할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 치명적인 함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가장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황금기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인생의 재무제표가 가장 위태롭게 흔들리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소득의 정점에서 우리는 흔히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지금의 풍요로운 현금 흐름이 영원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감, 그리고 아직은 충분히 대처할 수 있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 오히려 위기를 키우는 불씨가 됩니다. 왜 오십 대가 가장 위험한 구간으로 지목되는 걸까요? 그것은 단순히 은퇴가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벌어들이는 속도보다 빠져나가는 속도가 급격히 빨라지는 지출의 역습이 본격화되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자녀의 대학 등록금과 결혼 자금 지원, 노후한 부모님을 위한 부양비와 병원비, 그리고 서서히 고개를 드는 자신의 건강 문제까지 예기치 못한 목돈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요구되는 시점이 바로 이때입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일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소득과 지출 사이의 틈을 메우지 못해 단 한 번의 삐끗함으로 빈곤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살얼음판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사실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한 공포감을 느끼기 위함이 아닙니다. 냉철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다가올 미래를 통제 가능한 영역으로 끌어오기 위함입니다. 이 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남은 삼십 년의 삶은 존엄을 지키는 여유로운 노후가 될 수도, 혹은 하루하루를 걱정해야 하는 고단한 생존의 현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투자는 단순히 자산을 불리는 기술이 아니라 이러한 삶의 구조적 위험을 방어하고 불확실성을 관리하는 가장 적극적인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부터 살펴볼 내용은 시장의 등락보다 더 무서운 삶의 변동성을 막아낼 견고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막연한 두려움을 확신으로 바꾸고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지혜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미래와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에 계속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오십 대의 재무적 진실과 그 틈을 메우는 현명한 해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십 대라는 숫자가 주는 무게감은 생각보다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인생의 반환점을 돌았다는 안도감보다는 이제 곧 닥쳐올 은퇴라는 현실과 아직 해결되지 않은 노후 준비에 대한 불안감이 더 크게 자리 잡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일하며 가족을 부양하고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제 몫을 다해왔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통장을 열어보면 내 몫으로 남겨진 것이 생각보다 초라해 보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단순히 개인의 노력 부족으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생애 주기상 누구나 마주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모순, 즉 소득과 지출의 거대한 틈에서 비롯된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소득의 정점과 지출의 정점이 얄궂게도 오십 대에 동시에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직장에서는 임금 피크에 도달하거나 은퇴 압박을 받기 시작하는데, 가정에서는 자녀의 대학 등록금, 결혼 자금, 그리고 고령화된 부모님의 병원비까지 감당해야 하는 삼중고가 발생합니다. 소위 샌드위치 세대라 불리는 이 시기의 가장들은 위아래를 챙기느라 정작 본인의 노후라는 가장 중요한 방파제를 쌓을 골든타임을 놓치곤 합니다. 겉으로는 가장 여유로워 보일지 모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현금 흐름이 가장 빡빡하고 위태로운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이러한 재무적 압박감은 투자 심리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은퇴까지 남은 시간은 짧은데 모아둔 자산은 부족하다는 생각에 쫓기다 보면 안정적인 자산 배분보다는 한방을 노리는 고위험 투자의 유혹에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평생 주식을 멀리하던 분들이 갑자기 급등주에 손을 대거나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의지해 퇴직금을 무리하게 운용하려는 모습은 바로 이 조급함이라는 심리적 함정에서 비롯됩니다. 만회하고 싶다는 간절함이 오히려 소중한 자산을 더 빠르게 갉아먹는 악순환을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시점에서 분명히 인지해야 할 것은 이러한 불안감이 혼자만 겪는 특별한 불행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오십 대라면 누구나 겪고 있는 보편적인 위기며 감정적으로 두려워하기보다는 이성적으로 직시해야 할 과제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사실은 가장 빠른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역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막연한 두려움에 떨며 무리한 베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현금 흐름과 자산 상태를 냉정하게 파악하고 남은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현명한 전략을 수립하는 일입니다. 위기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어 볼 때 비로소 탈출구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소득의 정점과 지출의 파도가 충돌하는 이 시기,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막연한 두려움을 넘어서서 실제로 내 자산을 지키고 불려줄 도구를 손에 쥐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대안으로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것은 바로 시장의 성장과 현금 흐름을 동시에 확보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자산을 지키는 것이 불리는 것만큼이나 중요해집니다. 따라서 개별 기업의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시장 전체에 투자하여 리스크를 분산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상위 오백 개 우량 기업을 묶어놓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인 브이오오나 아이브이비 같은 상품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특정 기업 하나가 위기에 처하더라도 나의 계좌 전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게 하는 든든한 안전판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잠을 자거나 일을 하는 동안에도 세계 최고의 기업들이 우리를 대신해 끊임없이 수익을 창출하도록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당장의 월급이 끊길 시기를 대비해 실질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계좌상의 자산 총액이 늘어나는 것을 넘어 매달 혹은 매분기마다 통장에 실제로 꽂히는 배당금은 은퇴 후의 삶에 큰 심리적 안정을 줍니다. 이를 위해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배당 성장형 이티에프를 눈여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티커명이 낯설고 어려운 용어처럼 들릴 수 있지만 쉽게 말해 오랫동안 꾸준히 돈을 잘 벌고 주주들에게 나누어주는 배당금을 매년 늘려온 건실한 기업들만 골라 담은 종합 선물 세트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주가가 오르지 않는 지루한 횡보장에서도 꼬박꼬박 들어오는 배당금은 생활비의 빈틈을 메워주는 제이의 월급이 되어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조급함입니다. 오십 대라는 시기는 은퇴가 코앞이라는 압박감 때문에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검증되지 않은 정보나 고위험 테마주에 현혹되기 가장 쉬운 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처럼 검증된 우량 자산을 꾸준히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것만이 가장 느려 보이지만 가장 확실한 지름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큰 돈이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수입의 일정 부분을 떼어내어 미래의 나를 부양할 자본의 나무를 심는다는 마음으로 접근한다면 소득과 지출 사이에 벌어진 틈은 서서히 그리고 단단하게 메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마주한 소득과 지출의 불균형, 즉 오십 대의 위험한 틈을 어떻게 메우느냐에 따라 우리의 오 년, 십 년 뒤 풍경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단순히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는 차원을 넘어 삶의 주도권을 온전히 되찾는 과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현금 흐름을 재정비하고 잉여 자금을 우량 자산으로 치환해 나간다면 머지않은 미래에는 노동소득이 멈추더라도 자본소득이 그 빈자리를 든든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은퇴는 사회적 효용의 상실이나 두려운 절벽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자신을 위해 시간을 쓸 수 있는 축복의 시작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물론 늦었다는 생각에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서 언제 노후를 준비하나, 혹은 혹시라도 어렵게 모은 돈을 잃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앞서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은 가장 큰 위험은 시장의 변동성이 아니라 아무런 준비 없이 예견된 미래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시간은 늦게 시작한 사람에게도 공평하게 복리의 마법을 허락합니다. 지금 당장 드라마틱한 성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올바른 방향으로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훗날 거대한 안전판이 되어줄 것입니다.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 긴 호흡으로 원칙을 지켜나간다면 위기는 기회로 바뀌고 불안은 확신으로 변할 것입니다. 결국 이 과정은 돈을 불리는 기술을 넘어 삶을 대하는 태도를 정립하는 일입니다. 오십 대에 구축하는 경제적 방파제는 나 자신의 존엄을 지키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짐이 되지 않겠다는 숭고한 약속과도 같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으로부터 독립한다는 것은 곧 타인의 시선이나 세상의 기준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을 갖게 됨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심은 작은 변화의 씨앗이 십 년 뒤 거대한 숲이 되어 비바람을 막아줄 날을 상상해봅시다. 두려움 대신 설렘으로, 막연한 걱정 대신 구체적인 실행으로 하루를 채워간다면 다가올 미래는 피하고 싶은 내일이 아닌 기대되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평안한 노후, 그 가치 있는 여정을 위해 우리는 지금 바로 행동해야 합니다. 인생의 반환점이라 불리는 오십 대는 경제적 관점에서 보면 가장 아슬아슬한 줄타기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평생을 바쳐 일궈온 근로소득은 정점을 지나 서서히 내리막을 준비하는데 자녀의 학비와 결혼, 노부모의 부양, 그리고 자신의 건강관리까지 지출의 파도는 그 어느 때보다 거세게 몰아칩니다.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 사이의 틈, 이 벌어진 간극을 소득 크레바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에 닥쳐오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투자를 포기하거나 혹은 조급함에 쫓겨 검증되지 않은 위험한 길로 들어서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위기감을 느끼는 바로 그 순간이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느끼는 그 불안함은 결코 늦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라도 시스템을 정비하고 나의 자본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라는 강력한 경고등이자 동기부여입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의 투자가 시간을 무기로 한 여유로운 항해였다면 오십 대의 투자는 명확한 목표를 향해 달리는 밀도 높은 전력 질주와도 같습니다. 아직 우리에게는 십 년, 이십 년이라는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지금부터 매달 꾸준히 쌓아가는 우량한 자산과 연금저축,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원칙은 은퇴 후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복리의 마법은 젊은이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기에 가장 적합한 시기는 바로 경제적 체력이 남아있는 지금입니다. 은퇴는 사회적인 쓸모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살았던 삶에서 벗어나 진정한 나를 위해 살아갈 자유를 얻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그 자유는 요행이나 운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덜어낸 불필요한 지출 하나, 오늘 우리가 매수한 주식 한 주가 모여 내일의 품격을 만듭니다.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고 막막함을 구체적인 계획으로 치환해야 합니다. 지나간 시간을 후회하느라 남은 시간을 낭비하기엔 우리의 인생은 여전히 너무나 깁니다. 나무를 심기에 가장 좋은 때는 이십 년 전이었지만 두 번째로 좋은 때는 바로 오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는 순간이 막연한 불안을 끝내고 단단한 노후를 향해 첫 발을 내디디는 위대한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두 번째 인생은 생각보다 훨씬 더 찬란할 수 있습니다.